자, 영종고 일 학년 한번 이어서 진행해 볼게요. 자, 알겠어요. 어, 우리 시청자들을 위한 어떤 마지막 말이 있나요? 자, 맞아. 이것에 대해서 나는 어, 특별한 게스트인 젠슨을 소개하길 원한대. 근데 그 젠슨이 설명해 줄 거래. 어떻게 뇌 발달이 십 대들의 행동과 연관되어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자, 젠슨. 나는 젠슨이에요. 자, 나는 상세히 설명해 줄게. 어떻게 뇌 발달이 위험 행동과 연관되어 있는지. 그리고 나는 너에게 어, 이 중요한 시기, 중요한 뇌 발달 시기 내내 십 대들을 지도하는 것에 대해 중요성을 너에게 알려주기를 원해요. 자, 그래서 two major things are different. 자, 두 가지 주요한 점이 다르다. 어, 청소년의 뇌에서. 자, 청소년의 뇌의 다른 두 가지 점이 뭐냐면은 우리의 뇌의 영역은 관으로 연결되어 있어. 하지만 이 연결된 연결된 과정은 이십 대 중반에서 이십 대 후반이 되고 나서야만 완전해진대. 자, 처음에는 뒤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이동하고 전두엽이 맨 마지막으로 연결된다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전두엽 발달이 가장 늦은 거야. 전두엽은 중요하다. 충동을 억제하고 위험 감수하고 의사결정하고 조직 판단, 그 다음에 어, 십 대들이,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종종 어려움을 겪는 공감 영역, 거기에 중요하다는 거야. 됐지? 그래서 십 대들의 뇌 발달의 특이성은 뭐냐면 전두엽 발달이 되게 늦다는 거지. 자, 또 다른 것은 다음과 같다. 자, 뇌의 각각의 부분이 더 활성화된다는 거야. 괜찮지? 활동적이래. 유년기나 청소년기 동안에 성년기보다. 자, 그래서 자, 학습하는 데 그들의 능력이 청소년기 때 더 높다는 거야. 인생의 후반기보다. 자, 이것은 실제로 놀라운 발달의 시기래. 자, 사람들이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그 놀라운 발달의 시기인데, 시냅스는 뉴런 사이의 그 공간, 그러니까 뇌세포가 연결되고 의사소통하는 뉴런 간의 그런 공간인 시냅스가 어, 더 활동적이래, 우리 뇌에서. 아, 그, 그러니까 청소년들의 뇌에서. 자, 우리는 어, 그것들을 시냅스를 배우는데 활용하는데 십 대들은 배우는데 이러한 추가적인 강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십 대들은 이제 학습하는 기계와 같다는 거지. 어, 됐죠? 자, 그래서 자, we could try to use this. 자, 우리는 이것을 사용하려고 시도할 수 있대. 어, 그들이 인과관계를 학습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전두엽이 여전히 발달하는 동안에 말이지. 어, 됐죠? 괜찮지? 자, 그래서 어, 자, 보면은 자, 이거 설명하다라는 단어 알아두고 병렬된 거야. 됐지? 여기 to가 생략된 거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자, 보자.
자, 여기 보면은 자, where 관계부사 where 뒤에 완전한 문장인데 주어 자동사 이렇게 표시하면 될 것 같고, 자, 얘가 주어인데 s 있잖아. are 써줘야 돼. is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learn 해도 되고 그냥 learn 해도 되는 거지. 이해됐지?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하고 어, 이어서 다음에 할게요.